안녕하세요. Hola. 자, 오늘은 제가 보고타 외곽으로 나왔어요. 예, 경치 좋은데. Hoy a dónde vamos?
A un Jurassic Park.
Jurassic Park? 자, hoy día vamos a ir al mundo prehistórico donde viven los dinosaurios. A tu mundo primitivo. Café. Vamos a tomar café. ¿No? ¿Ah? ¿No? 그럼 카페 가자. ¿Tiene un tinto?
Sí, señor, con mucho gusto.
Porfa. ¿Cuánto es?
1000 pesitos.
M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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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l. Aquí está. 하나, 둘.
7, 9 y 10.
Gracias.
Hay pan de yuca, si desea. A 3000 el paquetico.
No. Gracias. 자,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콜롬비아의 주라기 공원, Gondava라는 공원이에요. 이곳이 실제로 공룡들 화석도 발견되어서 공룡 화석 박물관도 따로 있고, 이쪽 공원에는 공룡 모형을 거의 실물 크기로 만들어 놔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소이기도 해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일단 이곳에 들어가면은 이쪽에 안내원이 전체적인 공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쪽 전체적인 공원 지도 뒤편에 그 호수가 있는데, 이 호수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공룡들 모형을 이렇게 설치해 놨어요. 이곳은 사실 어른들이 좋아하는 장소라기보다는 애들이 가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맘모스 실물 크기를 만들어 놨는데, 실제로 가보면은 조금 조잡해요. 조금 조잡해요. 물론 나름 신경 쓴다고 털 부분도 좀 하기는 했는데, 보면은 이제 한국 사람 눈에는 좀 조잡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애들이 좋아하니까. 그리고 이날 제가 간 날이 일요일이었는데, 제가 일요일날 약 한 12시경에 도착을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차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차장이 꽉 차서 제가 이쪽 공원 밖에다가 어떻게 빈 공간이 있어가지고 주차하고 들어올 정도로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이쪽 공원 분위기를 한번 같이 걸어가면서 보시죠. 오, otro dinosaurios bonita. 어?
야, 아까?
Por otro lado, los herbívoros, literalmente familias, muy literalmente van a tener que pasar por el puente colgante. Se dieron cuenta que al final había como una especie de agarradita a una mata. Les
야, 바로 먹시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러 왔는데 그냥 애들하고 와서 한번 볼만해요. 그러니까 저기 보고타에서 멀지 않으니까 나중에 한 번씩 놀러 올만해요. ¿Te interesa o no? <laughs> 어른한테는 뭐 그냥 그렇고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오시게 되면은 한번 놀러 오세요. 자, 우리는 또 다른 데로 지금 장소를 이동할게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차오. 나와요?
Está más bonita de acá.